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과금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과금이란 국가 또는 공공기관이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에 대해 국민이 납부하는 금액입니다. 사업자라면 사업장과 관련된 다양한 공과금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그럼 사업자에게 해당되는 공과금 및 세금의 종류를 알아볼까요? 국세에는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세가 있습니다. 지방세에는 재산세, 자동차세, 취득세, 주민세, 등록면허세가 있습니다. 기타 공과금으로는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요금, 통신요금, 아파트 또는 사업장 관리비, 그리고 사대 보험료, 즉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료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신문 구독료 또는 교육기관 사업자라면 대학 등록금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공과금의 납부 방법은 다양합니다. 은행에 직접 방문해서 납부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뱅킹이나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도 납부가 가능합니다. 신용카드 자동 납부, 자동이체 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 각 기관의 공식 홈페이지, 예를 들어 한국전력, 도시가스, 국민연금공단 등에서도 직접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지로는 금융결제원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공공요금 납부 시스템입니다. 인터넷창에서 인터넷지로 사이트 주소를 입력하세요. 회원가입 또는 비회원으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이용하실 분은 회원가입을 추천합니다. 납부 항목 조회는 고지서에 적힌 전자납부 번호를 입력하거나 본인 인증 후 미납 항목을 자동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통합조회 기능을 이용하면 여러 기관의 미납 내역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납부 항목 선택 및 정보 확인 후 결제 수단을 선택하세요. 계좌이체, 신용카드, 간편결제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납부 완료 후 납부확인증 영수증이 발급됩니다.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다시 출력하거나 저장할 수 있습니다. 고지서 분실 시에도 인터넷지로에서 조회 후 납부가 가능합니다. 여러 기관의 요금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시간 절약과 실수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자동이체 등록도 고려해보세요. 자동이체와 전자고지서를 함께 신청하면 세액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납부 시 꼭 확인해야 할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연체 시에는 연체료가 발생하고 신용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한지 미리 확인하세요. 자동이체 계좌의 잔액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전자고지서와 자동이체를 함께 신청하면 고지서 한 장당 최대 천육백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세금 및 공과금 납부 일정을 미리 체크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자 특화 팁이 있다면 현금흐름 관리가 특히 중요하니 자동이체나 자동납부 등 자동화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세금 신고 및 납부 일정을 꼼꼼히 관리하세요. 이렇게 하나씩 꼼꼼히 챙기시면 불필요한 번거로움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심 주요 지역의 사업장 주소지가 필요하다면 상상공간 비즈센터를 이용해보세요. 신촌, 마포, 영등포, 왕십리 등 서울 주요 역세권에서 오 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지점은 기본적인 업무시설과 회의실을 갖추고 있으며 관리자들이 상주하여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한 마음으로 믿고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상상공간 비즈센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